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게임입니다. 각 에스 원, 에스 투, 에스 쓰리 limit 중에 하나를 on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리카예요. 카미시로님이 만든 두 개의 피엘씨를 통한 선택 게임입니다. 피엘씨의 전기 자동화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각 릴레이 및 버튼 동작에 대해서도 이해할 수 있는 게임이네요. 게임의 시작은 게임의 선택을 위한 select 스위치를 정하시고 off일 때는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게임이고 on을 하게 되면 세 개 중 두 개를 선택을 하는 게임이 되겠네요. 그리고 각 limit 스위치를 게임 종류에 따라 한 개 또는 두 개 선택을 합니다. 선택이 끝나게 되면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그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요. 그 결과에 따라 본 화면 영역에서 이겼는지 졌는지에 대해 확인할 수 있답니다. 또한 다시 게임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알비티 select 스위치를 돌려서 리셋을 하시면 됩니다. 재미있게 즐기시도록 하세요. 감사합니다. 리카입니다. 또 봐요.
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게임입니다. 각 에스 원, 에스 투, 에스 쓰리 limit 중에 하나를 on해주세요. 안타깝네요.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. 힘내세요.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게임입니다. 각 에스 원, 에스 투, 에스 쓰리 limit 중에 하나를 on해주세요. 축하드립니다. 게임에서 이겼네요. 축하 축하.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게임입니다. 각 에스 원, 에스 투, 에스 쓰리 limit 중에 하나를 on해주세요. 축하해요. 계속 이기도록 신중하게 다음번도 선택하세요. 세 가지 중에 하나, 세 가지 중에 두 개를 고르는 게임입니다. 각 에스 원, 에스 투, 에스 쓰리 limit 중에 두 개를 on해주세요. 제가 다 속상하네요. 좀 더 노력해봐요. 다음번엔 멋지게 이겨보자고요. 세 가지 중에 두 개를 고르는 게임입니다. 각 에스 원, 에스 투, 에스 쓰리 limit 중에 두 개를 on해주세요. 제법이시네요. 원래 잘하시는 거 아닌가요? 다음 판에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. 세 가지 중에 두 개를 고르는 게임입니다. 각 에스 원, 에스 투, 에스 쓰리 limit 중에 두 개를 on해주세요. 제가 다 속상하네요. 좀 더 노력해봐요. 다음번엔 멋지게 이겨보자고요. 세 가지 중에 두 개를 고르는 게임입니다. 각 에스 원, 에스 투, 에스 쓰리 limit 중에 두 개를 on해주세요. 좋은 선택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 것 같아요. 축하드립니다.
세 가지 중에 두 개를 고르는 게임입니다. 각 에스 원, 에스 투, 에스 쓰리 limit 중에 두 개를 on해주세요. 제법이시네요. 원래 잘하시는 거 아닌가요? 다음 판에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.